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명절이나 기념일에 커피를 선물하고 싶은데 어떤 제품이 실속 있고 센스 있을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요즘은 커피가 단순한 음료를 넘어 일상의 작은 행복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물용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카누 선물 세트 칠 호는 다양한 블렌드 육 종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구성으로 받는 사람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제공되고 있어 부담 없는 가격에 품격 있는 커피 선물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기존 커피 선물 세트는 특정 맛이나 종류에만 치중돼 있어 받는 사람이 선호하지 않으면 활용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카누 블렌드 칠 호 육 종 세트는 아메리카노부터 라떼까지 다양한 맛을 고루 담아 누구나 만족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커피를 즐기는 직장인, 학생, 부모님 모두에게 적합한 이유입니다. 카누 선물 세트 칠 호는 다양한 커피 맛을 한 세트로 담아낸 실속 있고 센스 있는 선물입니다. 블렌드 육 종 구성으로 취향을 가리지 않고 모두 만족할 수 있으며 개별 포장과 고급스러운 패키지로 선물 가치도 뛰어납니다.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제공되고 있어 가성비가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번 명절이나 기념일 선물로 고민 중이시라면 카누 선물 세트 칠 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